도착했어요. 아이고, 뜨거워. 걸어? 역시나 닫았네요. <laughs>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맨날 닫을 수가 있지? 오늘 락사는 못 먹겠어. 내가 가자 그래서 닫았나 봐. 그치?
But I'll well wait until I finish the I know, but I too much maybe. Short period.
하나, 둘, 셋. 다섯 번 미쳤어, 다섯. 다섯 번.
One, two, three.
This train will stop at Olympicpark.
왕, 올림픽파크에 도착했어요.
So please don't mind the small little children, as we do have every year.
부활절, 이스터쇼를 부활절 행사라고 해야 되나? 가면은 맛있는 것도 많고, 어, 볼 것도 많고,
Once again, ladies and gentlemen, as we do have every year, we do have a wristband tent, which is situated just inside the main entrance on your right-hand side.
탈 것도 많고, 그렇답니다.
We
벌써부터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아, 나 간지러워, 여기. 때려줘. 세게 때려. <laughs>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아, 햇빛 너무 뜨겁다.
났어, 나 지금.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내가 선크림. 지금 왜 안 바르시는 거예요, 선크림은? 네? 여러분, 선크림은 필수예요.
에어버스 삼백팔십이 기조.
아. 너 동영상에 나와도 돼?
네? 저 나와도 돼요.
너 동영상 나와도 돼? <laughs> 안 된다고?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입장해요. 아, 내 티켓. 와, 이게 보일런지 모르겠다. 비눗방울. 여기 이렇게, 뭐야, 이 부스? 그냥 상점 같은 것도 되게 많다.
와! 비눗방울! 누가 비눗방울 이렇게 날리냐? 우와. 여기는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 땡볕이야. 완전 타겠다, 오늘. 저기 올라가면 오십 불을 준대요.
저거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항상 볼 때는 할 수 있지. 나 그늘에 있을래. 피신했어. 지금 들어온 지 이 분, 이 분, 삼 분밖에 안 됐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다 저기에 있어. 폰 사는 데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놀이기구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칠십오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반씩 반씩 나눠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쿠폰 엄청 비싸네. 입장료 따로, 쿠폰 따로, 또 먹을 거 따로. 탕진잼.
이거 저 탈 수 있어요?
짱 커.
하나, 한 명당 세 개씩이나 있다, 저런 게? 그런가 봐.
헐. 공룡이 움직인다. 애기들 짱 많아. 저거 뭐야? 저거 봐. 아니에요. 저기 보세요.
어.
어! 와, 너무 무섭다. 홍학, 홍학, 이거 뭐지? 영어로? 와, 진짜 무서워. 아저씨 어떻게 걸어요? 바이. 와, 진짜 놀이동산 온 기분이야. 너무 기분이가 좋아지고 있어.
하지만 여기 바닥을 보면 찻길이라는 건.
맞아, 여기가 원래 그냥 우리 맨날 가던 찻길이지. 와, 우리 슈퍼맨 모자 하나 살까? 배트맨. 왜 아니야? 왜 다 아니야?
진짜.
와, 뭐야? 족발이야? Turkey leg? Wow. 장난 아니에요. 와, 우리 나 닭다리 아니고 칠면조. 어. 칠면조 십오 불이에요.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 진짜 재밌겠다. 아, 사람 너무.
배고파요? 전부 핫도그 있어요. 와, 우리 이따가 칠면조도 먹고 칩스도 먹고 핫도그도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근데 여기 이렇게 길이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는 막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데 사람들은 돌진해, 그치? 근데 이걸 어떻게 설치를 했을까? 굉장히 신기해. 우와. 크레이지 코스터 하나 타는데 이거 다네요. 돈덩어리. 우리 네 명이니까 이거 쿠폰 일곱, 일곱 개. 어, 방을, 방금 타고 나왔는데, 아, 목 아파. 굉장히 무서워요. <laughs> 아, 뺑글뺑글. 여러분, 괜찮습니까? 아, <laughs> 아, 찍었어? 소리만 뒷다리 질렀네. 목 아파. 근데 이게 한쪽으로만 돌아가면 괜찮은데, 아, 다, 반대쪽으로도 돌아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도니까. 흰티 삼형제.
저기가 줄이야, 저기가.
아, 근데 땡볕에서 기다려야 되네.
twenty-five for the video.
저거 할 거야? 우와. 보여주세요, 저거. 아직 두 개밖에 안 탔는데 조금 힘드네.
짧게.
여덟 개. 쿠폰 여덟 개니까 삼십육 개를 빼주세요.
어?
잘라주세요.
몇 개를?
삼십육. 팔, 사, 삼십이. <laughs> 삼십육?
삼십이.
삼십. 대망신. 너 왜 웃어? <laughs> 아까부터 계속 삼십육이라 그랬는데?
그니까.
근데 왜 아까 말 안 해줬어? 아, 목이.
나도.
<laughs> 당당함이 중요합니다. 어? 놀이기구 하나 탈 때마다 엄청나게 목이 아파요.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
We'll be okay.
오케이, 안녕. <laughs> 없어진 줄 알았어. 여기서 길 잃으면 안 돼. 얘들아, 잘 가. 와. 네 명이서, 네 명이서 ride 두 개 탔는데 티켓이 없어요. 상심했어, 티켓. 이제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은 아니고 간식? 여기 케밥 집에 왔어요. 맛있기를 바랍니다.
되게 큰가 봐.
케밥.
아니야, 스낵팩이야.
아, <laughs> 케밥집에서 스낵팩을 시켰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땡, 짱 맛있어. <laughs> 짱 맛있어요. 아니, 자기 먹어. 밥 먹을 데가 없어. 앉을 데가 없어요.
칠면조 샀어, 진짜? 대박. 장난 아니다, 비주얼.
팔.
완전 커. 오빠 어디 갔어?
Watering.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커. 손으로 들어봐. 우와. <laughs> 먹어봐.
음.
어때?
맛있어.
따봉. 사과봐. 와, 깜짝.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속상하겠다. 사고 쳤어, 아저씨. 어, 엄청 많이 떨어졌네.
음.
아, 씹을 때 그냥, 여기, 이렇게, 깍깍거려. 어른 되니까 저질 체력이 됐어요. 너무 힘들고, 다리 아프고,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눈 아프고, 아주 난리 났어.